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오늘은 뭐 戻る 가지고 왔는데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잘 사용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뭐 돌아가다. 근데 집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라는 거 아시고 계시죠? 어, 일시적으로 뭐 도서관이나 이런 데서 그 다시 뭐 점심을 먹고 다시 도서관에 가거나 회사에서 어, 다시 회사로 돌아가는 경우, 이런 경우에 戻る를 씁니다. 그래서 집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조금 더 플러스하는 것은 원상태로 뭔가가 돌아가는 거에 戻る를 사용합니다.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뭐 지금까지 사용하셨던 것처럼 어렵지 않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예문을 볼게요. 원래 날씨 상태가 되었다. 天候が戻っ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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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길을 돌아가다. 다시 온 길을 가는 것. 이런 경우에도 사용합니다. 来た道を戻る。来た道を戻る。来た道を戻る. 원래 가격으로 돌아가다. 자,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합니다. 元の値段に戻る。元の値段に戻る。元の値段に戻る. 본래 관계로 돌아가다 해서 원래 좀 싸웠어요. 근데 다시 이제 원상태로 화해를 하고 돌아간 경우, 이런 경우에 또 戻る를 사용합니다. よりが戻った。よりが戻った。よりが戻った. 음, 자리로 돌아가세요. 자, 자기 자리로 돌아가세요. 席に戻ってください。席に戻ってください。席に戻ってください. 그래서 회사나 도서관에 이제 가장 이제 기본, 기본 뜻이죠. 戻る, 어, 아닌 곳에 돌아가는 거. 어, 잠시 돌아가는 거. 그래서 언제 돌아오는지 아세요? 이렇게 물을 때 이렇게 戻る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いつ戻るかご存知ですか？いつ戻るかご存知ですか？
いつ戻るかご存知ですか? 음, 이렇게 이제 뭐 戻る는 여태까지 여러분들 아시고 계셨을 거예요. 근데 좀 더 어떤 원상태로 돌아오는 거, 가격이 돌아오는 것도 사용한다는 거죠. 席에 좌석에 다시 돌아가 주세요. 이런 표현 간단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좀 더, 어, 더 음, 戻る를 더 잘 사용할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